어? 아! 몰라 씨, 나 몰라. 나 몰라 이제. 여기는 굳이 막 초반 싸움 할 필요가 없었어. 초반 싸움 할 거면 뭐 여나 여 가는 게 나아서. 솔직히 뭐 M4랑 QBZ랑 붙는다고 뭐 M4가 무조건 이기는 것도 아니고. 저는 취향 차이에요, 취향 차이로. 그냥 총 못 쓸까 하면서 고민하는 것보다 그 시간에 총 더 쏴보는 게 나아요. 아이고. 그래도 진짜 사녹이 잘 나왔어 진짜. 뭔가 진짜 여기에 좀 전기가 빠르면서 총 쏘는 거 연습하는 느낌도 많이 들고. 나 진짜 배그 처음 할 때 이게 있었어야 돼. 나 실력 빨리 늘었을 텐데. 아니 왔던 데지. QBZ 종장거리용으로 괜찮다고요? M4도 괜찮잖아. M4는 더 좋을걸요? 뭐 기본 5탄총들은 다 좋으니까요. 운영은 많이 해봐야 돼요. 네, 운영은 많이 해봐야 돼. 그거는 뭐 말 듣고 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에요. 많은 좀 상황을 경험해보는 게 답이에요. 어떤 상황에 뭐 어떻게 하는 게 정답은 없지만 좀 많은 문 열린 거야? 아니지. 많은 상황을 겪어보고 이제 내가 생각하는 최선의 선택을 하는 게 운영이니까. 파츠 너무 무너지마. 그냥 뭐 있으면 있는 대로 쓰는 거지라고 생각을 해야지. 파츠에 의존을 하면은 파츠 없다는 생각에 총 더 못 쏴요. 그걸 신경 안 쓰고 해야 돼요. 내가 뭐 손이 기억하는 거지 뭐야. 아 지금 보정기 없으니까 이 정도지 하면 쏘는 게 아니잖아요. 근데 손이 기억해야지. 뭐 물론 AK 뭐 보정기 있는 거랑 아예 안 낀 거랑 차이는 나지만 뭐 있든 없든 간에 뭐 반동이 너무 심하면 뭐 반동 심하다고 또 욕 한번 해주고 딱 하면 되는 거니까. 그죠 여러분? 그런 거 뭐 별로 안 어렵잖아. 욕 한번 하고 해주는 거. <laughs> 안 어렵잖아요? 치크 패드만 있으면 되나?
스크스에 왜 수직 쓰시나요? 좋으니까요, 수직이. 수직이 제일 좋으니까요. 제가 쓰는 이유는 하나밖에 없어요. 좋으니까. 딴 이유는 없어. 그냥 좋아서. 거리 계산 팁이요? 있죠. 첫 번째 일단 많이 해봐야 되고요. 가깝다. 내가 생각하기에 가깝다. 100. 어? 약간 먼 것 같은데 200. 어? 좀 먼데 400. 와, 이건 너무 많이 먼데 400. 500부터 그냥 포기하세요.
림보님 영상 보려고 미션 임파서블이랑 LG 광고만 수백 번 본 것 같아요.
안 맞아, 안 맞아.
이젠 LG 안 쓰고 그 영화 안 볼 거예요. 후쿠.
왜요? 광고가 그게 많이 나와요. 난 요즘 무슨 뭐 메이플 스토리 검은 마법사 그게 광고 겁나 나오던데 나는. 아, 근데 여러분 진짜 맞아요. 이게 진짜 단순해 보여도 이 정도면 가깝다 100. 조금 먼 것 같은데 200. 좀 많이 먼데 300. 와, 이건 진짜 먼데 400. 500부터 포기. 아, 진짜라니까 이거? 와, 이거 진짜 나름 노하우인데 이거? 림보님 소리 잘 안 나는 키보드 뭐, 이거요? 이거? 전자식 키보드? 어디서 쐈어? AK가 잡으면 단점이 갑바가 다 깨져요. 어? 별로 안 깨졌네. 아싸. 게이트? 아싸 게이트. 별로 안 깨졌네. 야, 여기 떨궈라 여기. 나 먹게. 여기 떨궈라. 여기! 오! 뚜르드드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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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르. 와, MK 있어? 와봐. 내 AR은 특별해. 와봐.
적 보면 거리 먼저 말해주고 쏘기 키읔 키읔.
일단 알겠습니다. 거리를 먼저 말해주고 소격해. 일단 알겠습니다. 오케이. 아, 아쿠아리엘 신의 good choice.
오랜만에.
아이고 스페이더님, 아이고 오랜만이라니요. 항상 재밌게 봐주시는데 우리 스페이더님 또 와! 와 10만원 더 꺼내와 감사합니다. 아니 항상 재밌게 봐주시는데 스페이더님 10만원 더 구독 감사해요. 스페이더님 진짜 감사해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은 방송 끝나면은 제가 어제는 좀 할 일이 유튜브 할 일이 많아가지고 유튜브 일을 했거든요. 컴막 이벤트 또 요번에 좀 기부 영상이랑 또 뭐 편집을 좀 진행했는데 체크랑 오늘은 이제 이사 준비. 쇼핑 간다 방송 끝나면.
이제 안개가 걷히고 물가에 3명이 군림보를 바라보고 있는데.
가구 사야지. 뭐라고요 드라곤님? 들어갈게요. 배는 끝내고 이제. 어? 아! 몰라 씨, 나 몰라. 나 몰라 이제. 양각이야. 나 몰라 이거. 안 보겠지? 안 보겠지? 본다. 저기 있어. 지금 저기 있는데. 아, 모르겠어요. 일단 채울게요.
어라 지금 유튜브로 막14 보고 왔는데 생방에서 또 막14네요. 유튜브로 보면서 늘 응원합니다.
아, 나 이번이 MK14인 줄 알았어. 와. 아, 나쁜 새끼. 치사한 새끼. 진짜 죽여버릴 거야 진짜. 씨. 아, 큰일 났네. 아, 씨. 왼쪽 오른쪽 다 있는데 지금. 죽었어요.
아조씨 아조씨 치킨 갑시당 가자.
갑바가 깨졌네.
유 물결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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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
어? 뭘 봐, 이 자식아. 너지 아까 저 멀리서 그 나 그 카구팔로 이거 한 대 쏘는 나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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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식아. 어? 거리님 만원 더 크드원, 검태기 2만원 더 크드원, 전설님 3만원 더 크드원 감사합니다. 뭐야 뭐야 뭐야. 와, 진짜 죽는 줄 알았네. 와.
유 물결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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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
아이고 뿌잉님 또 유아라고 또 5,000원 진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삼갑 아니었으면 아까 죽었겠다. 와.